1996년 4월 내가 만났던 한국 고엽제 상이자회장을 중앙회장은 고엽제 후유증이 유전된다는 의학적 보고가 없다는 핑계로 2세들의 명백한 피해를 인정하지 않고 수수방관하고 있다는 당국을 강하게 비판했다. 그는 이렇게 피 끓는 목소리로 말했다. 우리는 물론 아내와 자식들도 언제 집행될지 모르는 날을 공포 속에서 기다려야 하는 사형수들입니다. 차라리 우리의 목숨이 다하는 날을 미리 알았으면 원이 없겠어요. 하루하루 정신적 육체적 고통에 시달리며 마치 움켜쥔 주먹 사이로 모래알이 빠져나가듯 시간이 달아나는 느낌을 받을 때에 그 심정을 누가 알겠습니까? 우리는 그렇다 치고 처자식이 무슨 죄가 있단 말입니까? 장 회장은 나에게 고엽제 후유증 가운데 가려움증이 어느 정도인지 일반인들은 생각조차 못할 거라며 불쑥 자신의 오른쪽 소매를 걷더니 팔뚝을 보여주었다. 순간 나는 흔한 말로 내 눈을 의심했다. 팔뚝 전체가 피로 범벅인 상태였다. 아니, 이 표현만으로는 모자라다. 아예 팔뚝 자체가 말라붙은 핏덩어리 같았다. 자세히 들여다보니 무언가로 긁은 자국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빼곡이 나 있었다. 하루에도 여러 차례 참을 수 없는 가려증이 몰려온다며 그럴 때마다 대나무로 깎은 가느다란 젓가락 같은 거로 막 긁어대는데 피가 흘러도 가려움증은 멈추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제서야 나는 왜 그가 짙은 카키색 군복을 여름철에도 벗지 않는지 이해할 수 있었다. 고엽제 후유증 환자들과 2세들을 취재하면서 나는 우리 사회에 가장 필요한 것은 더불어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공동체 정신이라는 생각을 했다. 이들은 나라의 부름을 받고 멀리 타국에서 목숨을 걸고 싸웠던 역전의 용사가 아닌가. 그들 역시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서 존재 가치를 인정받게 하는 것이야말로 국민과 국가의 역할이 아닐까 하고 생각했다. 나는 오랜 기간 취재한 내용을 르포로 구성해 월남전 고엽제 피해자 2세들의 절규라는 부제가 붙은 왜 아버지의 고통을 대물림해야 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인지도 높은 한중앙월간지 1996년 7월호에 기고했다. 꼭 이 기사 때문만은 아니었겠지만 이후 고엽제 후유증 환자 2세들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커져 본격적인 역학조사와 함께 실질적인 지원책이 마련되기 시작했다. 지금은 월남전뿐만 아니고 국내 DMZ에 뿌려진 고엽제 피해자들에게도 보상이 이루어지고 있다. 2012년 10월 말 현재 국가보훈처 자료에 따르면 현재 국내 고엽제 피해자는 총 89,772명, 후유증 39,909명, 후유의증 49,799명, 2세 피해자 64명으로 집계되어 있으며 상태에 따라 매달 일정액의 생활비와 의료 지원을 해주고 있다.